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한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갑자기 좀 급하게 영상을 틀게 되었는데요. 오늘 제가, 어, 그, 제가 약간 좀 뭐랄까, 어, 제가 섣불리 판단하고 얘기했는 언급, 어, 제가 섣불리 판단하고 발언한 내용 부분도 있고, 또 그리고, 어, 약간 무거운 주제로, 어, 좀 진지하게 마음을 좀 가다듬고 솔직하게 소신 발언하고 얘기할 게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되었습니다. 어, 금일, 그러니까 현지 시각 기준, 러시아 현지 시각 기준 금일 제가 새벽에 어, 비디오를 제가 하나 올린 게 하나 있어요. 한국, 한국이랑 러시아랑 이제 에어소프트를 비교해 가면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저도 얘기를 하다가 좀 이렇게 저도 좀, 좀 약간 저도 말하다 보니까 좀 욱하게 됐고, 어, 저도 이렇게, 어, 제 나름 이렇게 발언하고 소신 발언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도 좀 이래 흥분을 좀 하다 보니까 언성이 좀 높아지고, 또, 어, 이렇게 좀 영상을 이렇게 보다가 댓글도 보고 주변 사람들 반응도 좀 있었고, 어, 뭐 디엠이라든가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이 오신 분들도 있었는데, 보기가 좀 그렇더라. 솔직히, 어, 그래, 뭐, 의견을 그렇게 제시하고 하는 거는 좋은데 약간 좀 눈살이 좀 찌푸려진다. 어, 뭐, 어, 뭐 이런저런 얘기가 좀 오고 갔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일을 또 크게 벌려놓으면 안 되고, 또 사람이 이게, 어, 예, 뭐, 말을 이렇게 좀 하다 보면은 듣기 좋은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듣기 좋은 사람이 있으면은 분명히 반대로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 의견들을 저는 전부 다 수용을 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금요일날 올려놨던 한국이랑 러시아랑 에어소프트 게임을, 어, 비교해가면서 올려놨던 그 비디오와 영상은 말이 아 다르고 어 다른데 제가 삭제는 하지 않았습니다. 삭제는 하지 않았고 제 유튜브 개인 채널에서 어, 비공개 처리를 잠깐 일시적으로 그냥 하기로, 어, 제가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어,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전국에 계시는, 아니 러시아를 포함해서 전 세계에 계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어, 진심으로 제가 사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개 숙여서 제가 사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제가 얘기하는 거라든가 언행에 있어서 조금 더 뭐랄까 좀 더 진지하게, 좀 serious하게, 어, 좀 책임감을 좀 더 가지고, 또, 어, 내가 이렇게 말하면은 어떨까, 아니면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뭐 다른 방향으로 내가 말을 해서 내 말 전달도 하고 상대방도 기분 안 나쁘게 얘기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하는 그런 쪽으로 연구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거기서도, 어, 뭐 얘기 잘한다, 어, 잘했다 하면서 그렇게 격려하고 칭찬했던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어, 뭐 제가 뭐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제가 다 수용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제가 얘기를 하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뒤로 좀 빼서 양보도 좀 할 줄 알고, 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이- 하나를 잃고 열을 얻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어, 저는 뭐, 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어, 지금 저도 이렇게 처신을 한 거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좀, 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양해를 좀 구할게요. <laughs> 네, 그래요. 그리고, 음, 지금 러시아군 전투식량 리뷰를 하려고 지금 요렇게, 어, 카메라 이거 에스디 카드도 방금 정리를 했고, 어, 그 다음에 지금 영상 올릴 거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 또 편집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컴퓨터로. 다음 영상 올라갈 것도 내일, 지금 당장 올라갈 거는 한 세 시간 내지 네 시간 정도 있다가 하나 올라갈 것 같고, 어, 어, 그리고 뭐 나머지 다른 영상도 한 뭐 지금 올라갈 영상이 여섯 편, 여섯 개 정도 되는데, 비디오가 지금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올라갈 게 이것도 한 이틀이나 삼 일 후쯤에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들이 저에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한님, 동영상 업로드 시간이 왜 이렇게 늦냐 하시면서 저에게 좀 이런 불만 섞인, 어, 어, 그런, 그런 식으로 저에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제가 일단은 그분들에게도 제가, 어, 일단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제가 동영상 업로드를 저도 사실은 빨리빨리 하고 싶어요. 저도 빨리 편집하고 빨리 올리고 싶고 빨리 여러분들께 더 재미난 비디오, 새로운 비디오를 보여주면서 재미를 저도 좀 드리고 싶어요. 재미를 선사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어, 저도 솔직히 제 입장을 이렇게 밝혀야 되잖아요, 또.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도 마음 같아서는 그렇게 하- 빨리 올리고 싶지만은 이게 유튜브라는 게 비디오 촬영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제가 비디오 이 고프로 카메라를 가지고 제가 비디오 촬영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를 해요. 그러면은 편집하고 자막 넣고 하다 보면은 그게 중요한 건 편집이거든요. 편집을 하다 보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비디오를 한 시간 내지 두 시간을 촬영을 했어. 그러면 거기에서 재생 분량 나오는 거 솔직하게 말할게요. 한 삼 분에서 오 분 나와요. 어. 그냥 무작위로 막 찍다가 내가 필요한 거, 내가 넣어야 되는 거 짜집기 하고 편집하다 보면은 재생 분량이 삼 분 내지 오 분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비디오를 이왕 촬영했는 거, 잘 나온 거, 멋있는 거, 제일 좋은 비디오만 골라서 그렇게 편집을 하다 보면은 재생 분량이 삼 분 내지 오 분밖에 안 나와요. 어. 그렇기 때문에 비디오 촬영하는데 일단은 한두 시간 걸린다고 치죠. 자, 그러면 컴퓨터에다 에스디 카드 꼽아놓고 업로드하고 비디오 편집한다고 쳐요. 저도 손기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빨리 하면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는 잡아야 돼요. 어.
그리고 내가 봤던 영상도 한 두세 번씩 계속 봐야 되고, 뭐 중간에 뭐 마지막에 인코팅하기 전에도 확인을 한 번 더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편집하고 촬영하는 데만 해도 뭐 최소 빨리 해봤자 뭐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걸려요. 게다가 러시아는 인터넷 속도가 워낙 느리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다가 비디오를 하나 업로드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십 분에서 십오 분짜리 비디오를 제가 하나 업로드를 했어요. 그러면은 얘가 인코팅이 되고 업로드하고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일단은 대기하는 시간만 해도 한 시간 걸려요. 유튜브에다가 비디오를 업로드하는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가 걸려요. 그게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아, 그 뭐 제가 뭐 그 뭐야 저에게 그렇게 불만 섞인 목소리로 저에게 그 문의를 주신 분한테 뭐 제가 뭐 기분 나쁘라고 개인적인 감정 이입시켜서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 저도, 저도 그분의 의견을 저도 존중은 하고 그분의 의견도 저도 수용은 하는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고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여건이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점은 정말 죄송해요. 저도 앞으로 좀 더 주의를 좀 하고 또 좀 더 스피드하게 좀 빨리빨리 좀 할 수 있도록 저도 많은, 저도 좀 기술을 좀 연마하고 최대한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더 사-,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에어소프트 관련 큐 앤 에이 비디오도 이 고프로 촬영을 끝내고 러시아군 전투식량 리뷰하는 거를, 어, 제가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제가 찍을 예정이고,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어, 제가 말했던, 언급했던 이 고프로 노트 있죠. 이 노트가, 이 노트가 두 권이 있어요. 두 권. 어, 두 권이 있는데 뭐 한 개는, 한 개는, 어, 뭐 어떤 거 내가 찍을지, 컨텐츠 기획하는 거 뭐 어떤 걸로 할지 뭐 적는 노트고, 또 한 개는 유튜브에다가 제가 동영상 업로드하는 거 기록을 적는다거나 소감을 적는다거나 아니면은 고프로 카메라도 이래 찍다 보면은 비디오 그 번호가 있어요. 비디오 넘버를 제가 적는 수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 뭐 하여튼 뭐 조금 뭐 복잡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 여튼 저도 이렇게 노력하니까 제가, 어, 노력하고 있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편집 프로그램도 곰믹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자주 버그가 좀 있고, 저도 편집하다 보면은 실수도 좀 자주 하고 허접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저도 졸라 답답해요. 노트북 사용도 안 될 뿐더러 저도 프리미어 프로라든가 그런 좀 품격 있고 고급스러운, 어, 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라든가 엔진을 사용해서 좀 더 품격 있는 동영상이나 비디오로 저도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지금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것 같다가 뭐 되라고 막 그렇게 뭐 광질로 쌓고 뭐, 어, 머리 싸매봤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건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 점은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어, 드려도 괜찮을까요, 제가? 예.
만약에 제가 한국으로 귀국을 하게 된다면은 뭐 한국에서도 유튜브를 할 생각도 있고, 또 솔직히 마음 같아가지고는 저는 러시아에서 그냥 아예 한국이랑 러시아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유튜브 이렇게 하고 싶지만은 마음이 되는, 그게 마음이란다. 그게 여건이 되고 돈이 된다면은 뭐 제가 노가다 뛰어가지고 돈을 벌어서라도 뭐 최신 컴퓨터를 하나 사던가 아니면 고사양 미니 피씨를 제가 하나 어떻게든 구해가지고 또 이렇게 좋은 비디오 업로드하고 할 테니까 어, 좀 조금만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래요. 제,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사실 좀 많이 떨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그냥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그래요. 뭐, 어, 하여튼 뭐 저도 뭐 더, 더 할 얘기는 없고요. 하여튼 뭐 제가 이런 사정이니까, 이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그래요. 또 이거 또 이제 고프로 또 이제 끄고, 어, 잠깐 이렇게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제 또 고프로 끄고 저는 또 따로 컨텐츠 촬영하러 또 가봐야 되고 숙제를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니까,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도 이렇게 웃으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이게 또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좋아요를 누르냐고. 응? 아니, 영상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냥 좋아요 눌러보세요. 그러면 기분이 좋아져요. 말 그대로. 사람은 역시 마음먹기 나름이라고. 그래요. 말이 오늘 또 너무 길었는데 오늘 비디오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